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함께하는 물생활의 플가입니다. 제가 잠시 외출하고 다녀온 사이에 우렁이가 저렇게 알을 낳았습니다. 지금 보이시죠? 예, 분홍색 색깔을 띤 알을 어항 위에다 잔뜩 붙여놨어요. 이렇게 우렁이가 알을 낳을 줄 알았으면은 제가 개운죽이라도 좀 넣을 걸 그랬나 봐요. 지금 밑에 물고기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산란 장소를 그 어항 벽 쪽에다가 저렇게 낳아놓은 것 같아요. 참 좀 마음은 살짝 아프네요. 열대어 키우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항 청소할 때 이제 코리도라스과 물고기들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우렁이를 키웠거든요. 저 우렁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꺽정이 양평에서 2달 전에 데리고 올 때 같이 왔던 아이예요. 근데 저렇게 알을 낳을지는 전 생각도 못했습니다. 어렸을 적에 이렇게 외갓집 가면은 벼에다가 저렇게 알을 붙여놓고 있었던 그 모습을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제 어항이 저렇게 알을 낳아서 저렇게 붙여놓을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또 고맙게도 저렇게 알을 낳아줬네요. 지금도 몸속에서 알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가지고요, 저렇게 지금 붙이고 있거든요. 제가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질이 안 좋거나 좀 제가 포커스를 잘 못 맞춘다고 하더라도 좀 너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저렇게 몸 안쪽에서 알을 하나씩 배출해서 지금 붙이고 있거든요. 오늘은 영상을 이만큼 하나만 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